안녕하세요. 기장생활체육센터 회원님들, 트레이너 이혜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복부 강화를 위한 운동을 해보려고 해요. 자, 본 운동 들어가기 전에 복부 근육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몸의 복근은 신체 정렬을 위한 저기 안쪽에 들어가 있는 심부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장기를, 여러 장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이 배 바깥쪽에 있는 표피 근육들이 있어요. 심부근은 복식호흡만으로도 강화를 시켜줄 수 있는 근육이고요. 어, 표피근은 배 바깥쪽에 있는 근육 있죠. 이 아이는 복근 운동을 해줌으로써 강화시켜줄 수 있는 근육이에요. 표피근의 대표적인 근육으로는 복사근과 복직근이 있어요. 복근의 첫 번째 겹인 복사근. 복사근은 갈비뼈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골반 튀어나와져 있는 부분 있죠. 정상작 골극이라는 곳인데 이 아이를 사선으로, 사선결로 이어져 있는 근육을 복사근이라 해요. 자, 몸체가 뒤틀면서 강화를 시켜줄 수 있는 아이가 복사근. 그리고 이 아이가 첫 번째 겹. 그리고 안쪽에 두 번째 겹인 복직근은 명치 있죠. 네, 검, 검상돌기라는 곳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치골근까지 길게 세로결로 나져 있는 근육을 복직근이래요. 복직근은 몸체를 구부렸을 때 강화시켜줄 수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복직근의 기능은 자, 몸체가 뒤쪽으로 과도하게 젖히는 걸 방지해주고요. 복사근의 기능은 몸체가 과도하게 뒤틀리는 걸 막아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체지방이 처음으로 걷어져서 보일 수 있는 복근이 십일자 많이들 아시죠? 그 아이가 이제 복사근 라인들이 보여지는 거고요. 거기에서 체지방이 조금 더 커팅이 되면 안쪽에 두 번째 겹의 복직근, 회원님들 좋아하시는 초콜릿 복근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복근은 미용상으로도 중요한데 신체 정렬이라든가 아니면 몸체의 안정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되게 중요한 아이거든요. 이번 시간에는 복근의 위쪽, 복직근의 위쪽이 강화를 시켜줄 수 있는 크런치, 그 다음에 복직근의 아래쪽을 강화시켜줄 수 있는 레그 레이즈, 그 다음에 복사근을 강화시켜줄 수 있는 bicycle crunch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크런치 들어가 볼게요. 자, 양손은 머리 뒤쪽에 깍지 끼고요. 자, 양발 구십 도로 해서 올려주시고, 자, 크런치 할 때 주의할 점. 자, 손 모아가지고 목을 과도하게 꺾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자, 저는 손에 힘 빼고, 자, 시선은 무릎, 그리고 난 다음에 복부에 집중하고, 후, 하나, 올라올 때 내쉬는 숨, 후, 둘, 셋, 넷. 자, 두 번째로는 레그 레이즈 한번 해볼게요. 자, 손은 허리가 많이 뒤처지지 않게, 젖혀지지 않게 골반에, 골반에, 골반에 고정시켜 놓고, 자, 시선은 이쪽 천장 보시고, 다리 올려서 준비 자세 만들어 놓고, 준비. 자, 다리를 내렸다가 올릴 거예요. 자, 다리를 이렇게 펄썩 하지 마시고요. 한 십오 도 정도까지만 당겨놓고 내려가 주시고, 올렸다가 내렸다가 할 거예요. 자, 준비 시작. 하나, 올라올 때 후 내쉬는 숨 둘, 올라올 때 내쉬는 숨 후 셋, 후 넷. 자, 여기에서 복부에 힘이 안 간다 싶으면 고개 들어서 해주셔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자, 이번에는 세 번째 bicycle crunch 한번 해볼게요. 자, 두 손 뒤쪽에, 머리 뒤쪽에 깍지 끼고요. 자, 상체를, 상하체를 구부려서 무릎과 팔꿈치가 닿게 하는 운동이에요. 자, 자세. 네, 여기에서도 목 많이 꺾이지 않게 주의하세요. 자, 준비하고 시작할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자, 크런치 십오 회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그 다음에 레그 레이즈 이십 회 들어갈게요. 자, 저는 고개 들면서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여덟, 아홉, 마지막 스물. 자, 이제 bicycle crunch 삼십 회 들어가 볼게요. 자, 준비 자세 취하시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서른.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레그 레이즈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바이셉. 자, 준비 자세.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